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구글 클래스룸에서 학생들이 자신의 배움을 확인할 수 있는 형성평가, 교사는 또 학생들의 성취 수준을 확인할 수 있는 이 형성평가에 대해서 어떻게 만들 수 있고 또 어떻게 점수를 부여하고 확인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학생의 계정으로 로그인한 화면이고요. 학생이 자기에게 해당되는 그 수업을 열었을 때 어, 앞에 있는 과제들은 이렇게 불이 꺼져 있는 것들은 자신이 한 것이고, 밑에 이렇게 파랗게 불이 들어와 있는 것은 아직 제출하지 않은 과제입니다. 자, 정리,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라고 하는 교사가 만들어 놓은 이 과제를 클릭해서 자세히 보게 되면 형성평가를 실시합니다. 점수는 십 점 만점인 거고요. 어, 이 지금 마우스 커서를 옮기니까 마우스 커서가 선택할 수 있게끔 손가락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공간은 안내 메시지처럼 이렇게 모두가 댓글을 주고받는 공간, 이 공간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교사와 댓글을, 비공개 댓글을 주고받는 공간입니다. 일단 과제가 할당이 되었고요. 학생이 추가적으로 어떤 과제를 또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일단은 지금 교사가 만들어 놓은 형성평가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항이나 내용을 쫙 읽어보고 어, 이렇게 이것은 필수 항목이구나. 교사가 만들어 놓은 필수 항목. 어, 이런 식으로 그냥 제가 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풀었고 선생님께 뭐 이 수업과 관련된 선생님이 또 문항을 만들 수 있겠죠? 선생님의 수업 성찰을 위해서 뭐 수업과 관련된 건의 받을 수 있는데, 그냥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 수업이 재밌습니다. 저는 이런 말들이 참 재밌더라고요. 좋더라고요. 이것을 클릭하게 되면 학생이 제출한 이 결과가 학생 개인 드라이브에도 똑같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가 자신이 낸 문항, 설문을 따로 저장을 해가지고 어, 나중에 공부할 때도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방법도 혹시 아이들한테 알려주면 하나의 팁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문제를 다 풀어서 제출하게 되면 제출이 되었고, 점수 보기를 하면 학생이 바로 자신의 점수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틀렸고 이건 맞았고, 그러면서 어, 자기의 점수가 몇 점인지, 그 다음에 이렇게 맞았을 때 또 의견이 있네요. 선생님의 의견을 달아가지고 뭐 정답입니다 라고 하고 맞힌 의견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가 형성평가를 통해서 학생에게 그 자신이 제출한 이 과제를 제출했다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된 거고요. 여기다가 선생님에게 형성평가 관련된 별도의 비공개 질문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학생은 형성평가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사의 화면에서 형성평가가 어떻게 완료가 들어왔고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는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교사의 화면으로 계정을 전환했습니다. 어, 이 구글 클래스룸에서 지금 학생이 어떤 과제를 제출했냐면요. 여기 정리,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라고 방금 학생 C가 과제를 제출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과제를 제출한 걸 확인하기 위해서 선생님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과제 보기를 클릭하셔서 요 화면 혹은 여기 있는 버튼을 클릭하셔도 요 화면, 그러니까 이 비슷한 화면으로 넘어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 자체가 어, 이 성적을 매기고 아이들에게 평가를 하기 위한 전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안에서 우리가 학생들이 어떻게 문제를 풀고 어, 난 결과를 확인해보고 또 기타 다른 구글 문서에 대한 성적도 매길 수가 있고요. 오늘은 일단 퀴즈 과제이기 때문에 퀴즈 과제에 집중해가지고 성적을 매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사용 안내 탭은 어떻게 지금 문제가 나가는지를 좀 보는 거고요. 학생 과제 탭은 지금 총 몇 명의 학생 중에 실제로 제출한 학생이 몇 명인지가 보여지는 거고요. 이 우측에 지금 이렇게 점수 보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출한 학생들이 몇 개를 맞췄는지 몇 점인지가 보여지는 건데, 우선 선생님들께서는 학생이 제출했을 때 점수 표시가 아마 안 됐을 겁니다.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아마 점수가 표시가 될 건데요. 어, 이 G Suite 계정으로 로그인 하셨으면은 일반 계정과 다르게 성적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education 교육용 계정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제출한 결과에 따라서 성적 가져오기를 클릭하시면요. 학생들 개별 점수가 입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이 되고요. 이렇게 입력된 점수를 클릭해서 돌려주기를 하게 되면 이때 어떤 댓글을 달 수가 있는데 이 댓글은 모든 학생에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돌려주게 되면 학생들의 점수가 이제 확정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수가 완료되면 이렇게 두 명의 학생이 또 밑으로 내려갔죠. 채점 완료라고 해서 이렇게 점수가 반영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학생 C의 경우 아까 비공개 댓글을 제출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공개 댓글을 이렇게 우리가 답변도 달아줄 수 있고요. 어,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학생이 어떤 걸 입력했는지 우리가 이렇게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 A의 경우도 이렇게 클릭을 통해서 어떤 내용을 입력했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과제를 하나하나 다 확인할 수는 없, 없지만 선생님들 이제 쓰시다 보면은 어, 아이들이 전반적으로 어떻게 지금 제출했지를 확인하고 싶으실 때는요. 수업 탭에 선생님이 만드신 그 과제에 가셔서 여기에 점점점을 누르셔서 수정 버튼을 클릭하시면 형성평가를 다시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이 구글 설문지를 다시 수정하거나 응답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 선생님 이게 구글 클래스룸에서 혹시나 이런 화면이 떠버리면 당황하지 마시고요. 선생님의 이 수업 설문지는 구글 드라이브에, 선생님의 구글 드라이브입니다. 저랑 똑같이 한번 따라가 보실게요. 구글 드라이브에 지금 폴더에 클래스룸으로 따로 정리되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제 클래스룸 화면에 있는 이 폴더 색깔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빨갛게 표시한 건데요. 이렇게 들어와서 선생님이 운영하시는 혹은 참여하고 있는 클래스룸에 다 목록이 나와 있고요. 지금 연습하고 있는 이 클래스룸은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만드신 또 모든 문서가 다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에 시월 이 주차 형성평가였거든요. 이 형성평가의 탭에 가시면 응답 탭이 있습니다. 응답 탭을 클릭하시면 여기서 요약이라고 하는 것은 전반적으로 애들이 어떤 답을 입력했는지를 다 보여지는 것. 그럼 여기서 선생님들 봤을 때, 아, 오개념이 왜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도 있겠죠. 어떤 문항에 아이들이 응답을 좀 많이 했구나. 문항이 잘못되었는지 혹은 답변이 잘못되었는지 교사의 설명이 잘못되었는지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질문을 보게 되면 여기서 선생님들이 오답을 하게 되는 이유가 많다면 거기에 따른 선생님의 의견을 또 올릴 수가 있고 보충 자료를 추가해서 올릴 수 있습니다. 링크나 유튜브 영상을 말이죠. 학생들 개별적으로 보기를 원하신다면 이 개별 보기 탭을 클릭하셔서 제출한 학생들을 한 명 한 명을 넘기시면서 뭐 누구누구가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었는지를 우리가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금 전에 다시 보여드리지만 어, 원래는 수업 탭에서 선생님이 만드신 자료에서 점점점을 통해서 수정 버튼을 클릭하셔가지고 여기서 이 설문지를 클릭하시면 원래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다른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건데 선생님들 화면에서는 질문이 있고 이렇게 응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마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런 화면이 나왔을 때 질문과 응답 탭에서 응답을 클릭하셔서 이렇게 학생들 개별적인 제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저처럼 이런 화면이 떴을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구글 드라이브로 가셔서 드라이브에서 선생님의 폴더, 클래스룸 폴더에서 선생님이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클래스룸에 들어가시면 선생님이 이 클래스룸에서 만들어 놓은 모든 드라이브 자료들이 업로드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형성평가를 들어가시면 동일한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어서 이 클래스룸 과제 어떻게 만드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퀴즈 과제, 만들기 버튼에 퀴즈 과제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제목은 형성평가라든지 선생님이 평가하고 싶은 그 제목을 입력하시고요.
여기 안내사항은 형성평가를 뭐 해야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활동 방향성을 제시해주면 되고요. 여기 blank quiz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제 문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설명드렸던 구글 설문지 만드는 방법과 비슷한데요. 이것은 형성평가의 제목이 되겠죠. 일 번 문항, 어, 문항을 만들 때 이 문항과 관련된 이미지 자료가 있으면 여기 옆에 있는 이미지 자료를 클릭하셔서 컴퓨터에 있는 거를 드래그하거나 끌고 와서 드래그하거나 탐색을 통해서 이미지를 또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 이미지를 다시 집어넣을 수가 있고요. 어, 문항의 유형은 단답형, 장문형, 그 다음에 객관식 질문, 체크박스 이렇게 있는데요. 아마 선생님들은 요 정도 선에서 많이 쓰실 것 같아요. 드롭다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옵션을 일, 이, 세 개로 만들면 나중에 여기서 클릭해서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것인데요. 아무래도 이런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일단 이 네 가지를 쓰실 것 같고요. 학생이 자신이 어떤 작업한 결과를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된다, 아니면 자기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올려야 된다 할 때는 파일 업로드 버튼을 해놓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파일을 올릴 수 있는 또 영역으로 뜹니다. 자, 아무튼 일단 기본적으로 객관식과 체크박스를 쓰실 것 같고, 기타 이외의 것들에 대해서는 한번 열어봐서 만져보시면은 어떻게 하시는지 금방 이해가 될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평가, 형성평가하기 때문에 지금은 단답형, 객관식, 체크, 체크박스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객관식 중에 우리가 두 가지를 선택해야 되는 경우에는 체크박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이 두 개인 경우 답 일, 답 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답, 네 번째도 오답, 다섯 번째도 오답. 이렇게 하시면 만들어지는 거고요. 이때 중요한 것은 이 아이들이 답을 골랐을 때 선생님들의 어떤 의견을 제시함으로써 피드백을 제공하는 건데, 일단 이 문항은 필수 문항입니다 라고 한 것은 필수 문항 클릭하시고 답안을 클릭하셔서 어떤 게 답인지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항의 점수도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답을 여기서 이제 체크를 하고 점수 입력하고요. 답변 관련 의견을 추가를 하시면 이 학생이 만약에 잘못된 답변을 입력했을 때 여기에 잘못된 답변에 대한 이 오개념을 고쳐줄 수 있는 선생님의 의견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이것은 정답을 입력했을 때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정답을 맞췄으면 뭐 잘했어요, 그렇습니다라는 정답을 대한 답변이 가는 거고요. 근데 사실 정답 맞췄을 때 선생님들이 뭐 피드백 주는 경우는 없고, 아이가 잘못 입력을 했을 때 오답인 경우에 피드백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 공간에다가 왜 잘못된 답을 입력했고 이것이 어떤 것이 정답인지를 부연 설명하는 곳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추가적인 자료를 입력할 수도 있고요. 어, 완료해서 완성을 지으면 하나의 문항이 생성이 됩니다. 그럼 이와 비슷한 문항을 생성하실 때는 이 복사 버튼을 통해서 가져올 수도 있고요. 여기 있는 옵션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게 우리가 문항마다 옵션 버튼이 조금 다릅니다. 어, 그래서 선생님들 문항마다 옵션 버튼이 조금 다른데 일단 기본적으로 설명, 응답 확인인데 설명의 경우 이 문항에서 선생님이 더 추가적으로 설명할 내용들이 있으면 이곳에 입력하시면 되고요. 응답 확인은 이 학생이 지금 넣는 것이 만약에 숫자 정보를 넣어야 된다. 숫자 값을 넣어야 된다. 근데 우리가 이 친구가 한글을 넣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숫자 값일 경우 어떻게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값을 입력해야 되는 값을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종이 쳤네요. 마치라는 신호 같은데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응답 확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값을 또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문항이 다 완성이 되었으면 선생님 여기서 그냥 뭐 저장 버튼 없는 거 알고 계시죠? 자연스럽게 그냥 꺼버리기 하시면 자연스럽게 문항이 완성이 되었고요. 요 부분은 충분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선생님들 이제 설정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때 중요한 것, 구글 G Suite 계정은 성적 가져오기 탭이 있습니다. 일반 계정은 없고요. 성적 가져오기, 아이고 제가 오늘 학교에서 녹화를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매끄럽지 못한 점 대단히 사과드리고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이제 이 성적 가져오기를 꼭 클릭해 놓으셔야지 우리 구글 G Suite 계정의 가장 큰 장점, 바로 학생평가 탭에서 모든 성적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 그렇지 않으면 일반 계정 같은 경우에는 아까처럼 우리가 응답 결과를 하나하나 넘겨가면서 점수를 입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성적을 매기실 때 오늘 이 과제 같은 경우는 형성평가였죠. 그래서 뭐 이런 거 요거거든요. 요 과정 같은 경우는 바로 성적 가져오기 버튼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성적을 가져올 수 있다. 그래서 요 점을 조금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그 구글 수업에서 퀴즈 과제를 가지고 형성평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조금 내용이 빠르고 또 종이 치면서 조금 끊긴 부분들이 있는데요. 선생님들 이 부분 좀 굉장히 좀 죄송스럽고요. 혹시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좀 이런 부분이 좀 더 설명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반영해서 수정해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구글 클래스룸에서 좋은 수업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